그룹 피프티 피프티 멤버들을 소속사 어트랙트로부터 강탈해 이득을 취하려 했다고 의혹을 받는 더기버스 안성일 대표가 학력 위조 외에도 이력 위조까지 했다는 의혹의 오기재라고 짧은 입장만 밝혔습니다. 입장문이 공개된 후 대중은 안성일 대표의 피프티 피프티 멤버 템퍼링 의혹에도 모자라 학력 위조, 이력 위조 의혹까지 받는 상황에서 자신의 잘못 위조 기록을 오기재라고 표현한 것에 어처구니 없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안성일 대표는 학력, 이력의 위조 항목이 한두 군데에서 그친 게 아니라 상당수를 위조해 고의적인 거짓말로 업계를 우롱했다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안성일 대표는 포털사이트 등 공식 프로필 기재란에 중앙대학교 경영학부 졸업으로 적었지만 실제 중앙대학교 경영학과 졸업생 목록 명단에는 안성일이라는 인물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게 확인됐습니다. 중앙대는 안성일 대표의 형만 재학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이천사 년 삼월까지 제트에이피엔터 소속이었던 안성일 대표는 이천육 년 일월 비타민 엔터 제작이사, 이천칠 년 일월부터 이천십일 년 일월까지 워너뮤직 코리아 제작이사로 있었다고 알려졌습니다. 현재는 블러썸 엔터테인먼트 크리에이티브 제작이사, 투엔티포 스트릿 총괄 제작이사, 더기버스 대표이사 직을 맡고 있다고 알렸습니다. 최근까지는 비욘드 뮤직 권리부문 대표와 어트랙트 총괄 프로듀서를 맡았다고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 역시 경력 부풀리기 혹은 거짓이란 업계 관계자들의 증언이 나왔습니다. 비욘드 뮤직 측은 현재 안성일의 경력에 표기된 비욘드 뮤직 경력 삼 년 사 개월은 허위라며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이십이 년 오월까지 외주용역 형태로 근무했지만 성과가 없어서 팔 개월 급여를 주고 용역 계약을 마무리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안 대표의 비타민 엔터테인먼트의 이력도 그곳에 있던 럼블피쉬의 스마일 어게인 프로듀싱을 맡은 것을 부풀려 말했다고 알려졌는데요. 비타민 엔터테인먼트가 이천칠 년 인수합병을 통해 워너뮤직 코리아로 흡수된 적이 있지만 안성일 대표가 워너뮤직 코리아에서 제작이사 일을 사 년이나 한 적이 없다는 관계자의 말도 나왔습니다. 안 대표가 워너뮤직 코리아에서 재직했다고 밝힌 기간 동안 워너뮤직 코리아에서 최고위직에 있었던 A씨는 언론에 안성일은 워너뮤직 코리아 소속으로 일을 한 적이 없다. 그가 일했다고 주장하는 시기에는 내가 음반 제작 업무 총괄을 하던 때였는데 그와 함께 일을 한 게 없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천칠 년부터 사 년간 워너뮤직 코리아에서 근무했다고 기재되어 있었지만 이 기간 동안 워너뮤직 코리아에서 최고위직에 있던 인물이 안 대표와 일한 적이 없다고 밝힌 것인데요. A씨는 내가 비타민 엔터테인먼트 고위직을 맡아 일하다가 이후 워너뮤직 코리아로 이동했다. 이때도 나 혼자 워너뮤직 소속이 됐을 뿐 동행한 인물은 없었다라며 선을 그었습니다. 그러면서 안 대표 포털사이트 프로필에 비타민 엔터테인먼트 제작 이사로 적혀있는 것에 대해선 그는 비타민 엔터테인먼트에서도 워너뮤직 코리아에서도 제작 이사로 일한 적이 없다. 그에 대한 프로듀서 계약서 자체가 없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비타민 엔터테인먼트에서 제이스 엔터프라이즈를 인수하면서 가수 럼블피쉬를 제작하게 됐고 럼블피쉬의 으라차차를 프로듀싱한 안성일을 추천받아 프리랜서 형태로 잠깐 제작을 맡긴 게 전부라고 덧붙였습니다. A씨의 이 같은 주장에 대해 현 워너뮤직 코리아에선 안 대표와 관련해 남아있는 기록은 이천육 년 비타민 엔터테인먼트에서 지급한 임금 지불 내역이 전부라고 밝혔습니다. 이 시기는 비타민 엔터테인먼트가 워너뮤직 코리아에 합병된 된 때였습니다. 워너뮤직 코리아 측은 그 뒤로는 워너뮤직 소속으로 안 대표에게 지급한 내용은 찾을 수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반면 이 같은 A씨와 워너뮤직 코리아의 주장에 대해 안 대표 측은 안성일은 이천칠 년부터 이천구 년까지 이 년간 워너뮤직 소속 계약직 제작 이사로서 근무했다라고 해명했습니다. 안 대표 측의 설명을 따르더라도 근무 기간에는 차이가 있죠. 결국 거짓말이 계속해서 보태고 보태지다 보니 모든 게 들통나버린 상황이 벌어진 것 같은데요. 한 언론 매체에서는 안성일 대표가 여러 연예기획사에 제출한 이력서를 입수했다며 그 내용을 공개했는데요. 이 이력서에 따르면 안성일 대표는 중앙대학교 경영학부를 졸업하고 제트에이피 엔터테인먼트 제작 총괄이사, 바른손 엔터테인먼트 제작이사, 제이에스 엔터테인먼트 총괄이사, 비타민 엔터테인먼트 제작이사, 워너브라더스 코리아 제작이사 등을 거쳐 더기버스의 대표가 됐다고 스스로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안성일 대표는 자신이 직접 제출한 이력서에서 중앙대학교 경영학부를 졸업했다고 하면서 오기재가 아니라 자신이 직접 경력을 위조했다는 것을 방증했습니다. 잘못 기재됐다라는 해명이 더 이상 힘을 발휘하지 못하게 된 것이죠. 학력과 마찬가지로 경력 역시 비슷한 상황입니다. 안성일 대표의 학력, 이력 위조보다 더 뜨거운 감자는 그가 개입했다는 주장이 나온 피프티 피프티 분쟁입니다. 그런데 이 같은 갈등이 과거 가수 손승연의 경우와 똑 닮아 있다는 주장이 나오면서 사태는 손승연에게까지 번졌습니다. 손승연은 첫눈이 온다고요 편곡자로 안성일 대표를 만난 후 전 소속사 포춘과 법정 다툼을 벌였고 포춘을 떠난 후 이 개월 만에 안성일 대표의 품에 안겨 투애니포스트릿과 더기버스로 차례로 옮겼습니다. 손승연은 분쟁에 안성일 대표의 어떠한 개입도 없었다. 현재 피프티 피프티 상황과도 전혀 관련이 없음을 말씀드린다라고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하지만 그냥 넘어가기엔 이들의 행보로 피해를 입은 이들이 너무도 많았습니다. 손승연의 전 소속사 포춘의 대표인 이진영 대표는 손승연의 소송으로 공황장애까지 앓았습니다. 이 대표는 당시를 떠올리면 후유증으로 지금도 가슴이 두근거린다고 했습니다. 이진영 대표는 반짝이는 아이디어와 빼어난 능력을 인정받아 서태지, 조용필 등 당대 최고 가수들의 홍보 마케팅 업무를 도맡았습니다. 대기업에서 레이블 대표로 모셔갈 만큼 능력을 인정받았지만 제작자로 나서 원석을 발굴해왔습니다. 가요계 최대 홍보대 행사를 운영하던 이 대표는 보이스 오브 코리아 우승자였던 손승연을 만난 뒤 본격적인 제작에 뛰어들었습니다.
신인이지만 오디션을 통해 이름을 알린 손승연과 이천십삼 년 칠월부터 이천십팔 년 칠월까지 총 오 년의 계약을 맺었습니다. 매니지먼트 수익을 모두 오 대 오로 나누는 신인으로서 파격적인 조건이었습니다. 당시 버클리 음대에 재학 중이던 손승연의 학업기간까지 계약기간에 넣는 등 여러모로 신인이었던 손승연을 배려했습니다. 신인인 손승연을 위해 자신의 풍부한 인맥을 활용, 당대 유명 작곡가들의 곡을 수급받았고 그 무렵 가장 핫한 마케팅 업체들을 기용해 손승연을 전적으로 지원했습니다. 이 대표는 주변의 손승연은 훌륭한 보컬리스트다. 그가 성장할 수 있도록 물심양면 돕겠다라고 말하고 다녔습니다. 그랬기에 이천십육 년 시월 손승연이 돌연 전속계약 중지 가처분소를 제기했을 때 이 대표는 공황장애 증세와 함께 심장발작을 일으켰습니다. 당시 이 대표는 주변 사람들에게 새벽에 원인을 알 수 없는 심장발작으로 수차례 응급실을 찾았다라고 털어놓았습니다. 애착을 갖고 제작하던 가수였기에 이 대표의 아픔은 더욱 컸습니다. 이 대표를 잘 아는 또 다른 매니지먼트 대표는 당시 업무차 안성일 대표 사무실을 찾았다가 손승연이 그 회사 매니저와 함께 있는 모습을 보고 이상한 느낌을 받아 이 대표에게 제보했다. 그때까지만 해도 에이, 무슨 소리야 했던 이 대표는 소장을 받은 뒤에야 진실을 알게 되고 마음고생을 했다라고 귀뜸했습니다. 데자뷰를 보듯 피프티피프티 소속사의 전홍준 대표가 이 대표가 겪은 일을 그대로 겪고 있죠. 때문에 피프티피프티 사태가 제기됐을 때 숱한 가요계 인사들이 이 대표에게 안성일 대표에게 당한 피해자로 인터뷰를 제안했습니다. 그러나 이 대표는 이를 정중히 거절하곤 했다고 합니다. 이 대표는 이미 지난 일이라 손승연에게 아무 감정이 없다라고 말하곤 했습니다. 또 이 대표는 이런 논란이 일어 유감이다라며 인터뷰를 정중히 고사했습니다. 하지만 손승연이 소속사 더기버스를 통해 당시 포춘과 전속계약 해지는 수개월간 정산금은 물론 정산서조차 제공하지 아니한 결과에 따라 적법하게 해지됐다는 입장문을 내자 그간 평정을 지켰던 이 대표는 매우 씁쓸해했습니다. 또 손승연이 당시 가수의 생명과도 같은 성대에 폴립이 발병했음에도 지나치게 무리한 일정을 소화해야만 했고 이로 인한 건강 상태 악화에 따라 이후 근 이 년간 재활에 집중해서 현재와 같은 상태로 호전이 됐다라고 밝힌 내용에 대해서도 허탈함을 감추지 못했다는 후문입니다. 당시 이 대표는 손승연의 성대가 망가질 것을 우려해 뮤지컬 출연을 만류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손승연이 간절히 뮤지컬 출연을 원해 결국 제작사가 제시한 출연료보다 높은 금액을 받고 출연하는 것에 동의했습니다.
이 대표는 이런 속내를 측근들에게만 전할 뿐 오랜 시간 함구해왔습니다. 특히 안성일 대표 이름은 아예 입에 올리지도 않았습니다. 이 대표는 인터뷰에서 당시 아이폰을 사용했는데 소송 이후 녹음 기능이 있는 갤럭시로 기종을 변경했다. 어트랙트 전홍준 대표가 녹취 기능이 있는 휴대전화를 사용했다는 기사를 읽으며 휴대전화를 바꿨던 과거가 떠올랐다라고 넌지시 속내를 전했습니다. 손승연 측이 법적 대응을 경고하며 누리꾼들의 입에 재갈을 물렸지만 여러모로 뒷맛이 개운치 못한 이적임은 확실합니다. 이번 사태로 피해를 보고 있는 것은 소속사 어트랙트만이 아닙니다. 안성일 대표의 더기버스에 백억을 투자한 교보문고도 난감한 상황에 처해 있는데요. 피프티 피프티를 둘러싼 갈등이 격화되면서 향후 사업 성과가 불투명해졌기 때문입니다. 더기버스가 체결한 투자 계약을 살펴보면 교보문고는 원금 회수를 장담하기 어려운 처지에 몰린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더기버스는 어트랙트로부터 안성일 대표 및 세 명이 사기 및 업무상 배임 행위 등을 이유로 고소당한 상태인데요. 이러한 더기버스의 중요 재산에 대해 압류, 가압류, 가처분 또는 경매 결정이 통지된 후 육십 일이 지날 때까지 이를 실효시키지 못해 사업 운영이 어려워질 경우 교보문고는 우선주 투자 원금 상환을 요구할 수는 있습니다. 다만 상법상 보통주에 대한 투자원금 회수 조건을 설정하기는 어려워 조기 상환 청구권을 사용하더라도 교보문고가 회수를 노려볼 수 있는 금액은 우선주 투자 금액에 한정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누군가의 욕심으로 굉장히 많은 수의 사람들이 피해를 입고 있는 상황인데요. 대중은 이 모든 일의 배후로 지목되고 있는 안성일 대표를 두고 특급 양파, 이 정도면 리플리 증후군 아니냐 등 황당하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과연 이 상황은 어떻게 마무리될까요? 여러분들은 이 사태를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더 이상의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상황이 하루빨리 제대로 정리되길 바라겠습니다.